적의 공격까지 30초.
復讐が欲するのは復讐に焦がれた者のみ。 뺀질거리지 말고 이동하자.
아이고 씨.
못 올라갔어요?
<laughs>
봤어 나.
아씨.
저 여기서 오는 거 봐드릴게요.
오케이.
트레 있어요 얘네.
요즘 안 하니까 잘 안 돼.
누가?
누가 있네.
<clears throat> 트레 있네.
지금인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날라왔는데? 고릴라다.
아, 개핀데 저거 씨.
호빵 깰게요.
아, 죽었다. 1번.
기겠는데. 디바 넘어왔다. 디바 넘어. 다시 나가. 아, 저 나이스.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나이스.
강화됐다.
어떤 느낌인지 말해봐.
자, 내 개핀데 저거.
아이고.
아, 아까워.
날 계속 때려주네? 내 방패를.
자리야 하태.
오, 하대 하대.
파라가죠.
하대.
파라가졌다.
저 궁 다 찼어요 벌써.
파라 나왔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파라 잡았어. 개멋있다.
멋있다.
방벽을 계속 때려주네 이거.
디바 따로, 디바 따로. 따로.
윈스턴 꼈다.
그냥 앞에 앞라인 앞라인. 자련이 앞라인. 뒷라인 뒷라인.
뛰었어?
불발상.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맥크리.
이렇게 컷.
와우.
오케이.
오야.
노렸구나 이거.
궁 3개 있음.
내가 공쓰기 기다렸구나.
라인 궁 빠졌나? 때로 궁 빠졌어?
저 안 썼어요.
얘 라인 나왔어요. 라자.
늦었죠.
라자면 내 거 못 먹잖아.
네. 디바가 나갔는데 어제.
나이스.
어, 나이스.
짤.
나이스. 호응 가자.
아니,
오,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나이스.
잡자 잡자. 가자마 가자마.
목표를 포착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끝까지 가자. 끝까지 끝까지.
입구 컷?
이제 빠지자. 이제 빠집시다.
오, 뭐 머리 위에서 막 총알 날라온다.
아, 너무 생생했어.
반 쳤어요.
생생했대.
가스 가스 가스.
가스 가스 가스. 아.
방법 드릴게요.
아, 저거 개핀데.
우와.
오, 파라 개피 파라.
조상님 만날 뻔했네요.
벌써.
망치 있을 것 같은데요. 얘?
아이고.
그래서?
망치 있어.
망치가 빨리 올렸네.
아이고.
이걸 또?
어, 공?
라인 힐 좀 주세요.
어, 받고 있어, 받고 있어.
방법 드릴게요.
또.
어우, 아파. 파라고 경찰이지?
예, 철거
몇 개피, 몇 개피.
막았어요.
나이스.
몇 개피, 몇 개피. 오른쪽 몇 개피.
아, 뭐야. 아.
아, 눌렀는데.
아, 파라 개피, 파라.
나이스.
좀 아무도 없네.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진짜.
라인 너무.
나 궁 한 번도 안 썼어.
존나 싫겠다, 쟤네.
다키 안 썼어요, 아직. 근데 쟤네가 맨날 보는 에너지 차이가 너무 심했어요.
이번엔 내가 한번.
아, 진짜?
근데 저 계속 100이었어요.
그냥 방벽 계속 하나 보네, 그러면.
내 방벽 다 때려줬어요.
진짜라셔라.
불타게 만드네. <laughs>
자리야 방벽.
아니, 위도우 메이커.
아닌가요?
<coughs> 왜?
예?
좋은데? 위도우 너무 좋아. 진짜로. 잠깐만, 얘들아, 1번이 우주지?
예, 1번 우주고, 2번 영준이 형, 4번
그래, 우주야. <laughs> 1번 괜춘.
무고한 이들 지키겠습니다.
아, 먹었어.
성 패트릭의 날을 축하.
아, 또 신세계 또 하네. 진에서.
아, 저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렇지.
공격 시작까지 30초.
야, 근데 저기 아후라 들어가면은
아니야. 어차피 내 그 뭐야 본계정이 뭐 극tier 초반이니까 플레나 뭐.
네, 저도 아, 뭐. 앞에 누구? 없네.
저마 정크랫이 있을려나? 눈 없네? 제가 오른쪽 한번 가볼게요.
저도 오른쪽.
라인 있어요.
라이야.
어머, 우리 자리 아니네?
어우씨, 개 아파. 아, 힐 가능? 힐 가능? 중요봐. 나 왼쪽, 왼쪽, 왼쪽,
너 어딨냐? 아, 여기 있구나. 아, 헷갈려.
뭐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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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던졌다, 던졌다.
이걸 죽이러 오네?
나 왔어?
날 죽이고 싶었나봐요.
나 일로 와.
그러게요. 잠들니까 바로.
와, 때로한테 힐 게이지 다 썼다. 대박.
잠깐만, 나 힐 하고 있지? 아이고.
옆에 매트리.
아, 겨우, 겨우.
저 힐 좀 주세요.
내리시 보세요.
안 보여요.
죽어서 안 보여요.
끝.
아이고, 어려웠다. 아, 개안
운전 파티인가?
자리야 라인.
맞았어.
왜 또 나야?
우와.
왜 또 나야?
와, 아나보네, 진짜.
<laughs>
어,
아, 저거 돌진 논에 실패했어.
우와, 에너지 봐. 저
헷갈려.